어, 십 강 어, 접속사와 의문사 후반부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이거는요, who가 됩니다. 어, 일본어 보면 그죠? 이 誰라고 보이는데 이 이게 누구 숫자입니다. 누구 수. 그죠? 누구 숫자인데 誰라고 읽어요. 誰, 누구. どなた. どなた 하는 거는 어느 분. 우리말로 하면은 음, 어느 분에 해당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どなた는 誰보다는 조금 더 어, 높임말입니다. 높임말. 누구, 누구, 어느 분. 저 예문 보면 Who is the woman? 저 여자분은 누굽니까? She is Tom's mother. 그녀는 탐의 어머니입니다. 그럼 あの女の人は誰なの?誰ですか? 이런 뜻이에요. 女の人 여자. 저 여자분은 누구입니까? 彼女はトムのトムのお母さんだよ. 그녀는 탐의 어머니셔. お母さん 어머니죠. 그 다음 whose. Whose는 who의 소유격이죠. 그래서 누구의, 누구의 하니까 誰の, 誰の, どなたの, 어느 분의 하는 뜻이죠. 어느 분의. 그럼 whose book is this? 이 책은 누구의 것입니까? 이 책은 누구의 것입니까? これは誰の本ですか?これは誰の本ですか? 이것은 음, 누구의 책입니까? 그 다음 whose is this car? Whose is this car? 이 차는 누구의 것입니까? 이런 뜻 whose는 누구누구의 것 이런 뜻이 되죠. 그럼 この車は誰のですか?誰のですか? 누구의 것입니까? 지금 여기 本, 本 하는 게 책이잖아요. 그죠? 어, 책이 나와서 우리 그 책방, 책방, 서점 이런 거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음, 本屋라고 쓰고요. 本屋. 이걸 읽을 때는 음, 本屋라고 있습니다. 本屋. 책방입니다. 책방. 그리고 또 우리 책방하고 서점이라는 말 쓰잖아요. 그죠? 서점. 서점은 이렇게 한자를 쓰고요. 서점. 書店, 書店이라 있습니다. 어, 물론 같은 걸 얘기하는 거죠. 어, 영어 단어는 bookstore가 되겠죠.
자, 그 다음 what입니다. What은 무엇, 어떤 것, 난, 나니, 뭐 どちら, 어느 쪽 이런 거고요. 그 다음 형용사 할 때는 무슨, 어떤, なんの, どんな, 어떤. What is it? What is it? It is a watch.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시계입니다. 그럼 それは何ですか?それは時計だ.時計です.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시계입니다. What day of the week is it today? What day of the week is it today? 오늘은 무슨 날입니까? 무슨 요일입니까? 이런 얘기죠. 무슨 요일입니까? What day of the week is it today? 그러니까 주 중에 예, 오늘은 어떤 날입니까? 무슨 요일입니까? 그럼 今日は何曜日ですか? 요일 하는 게 曜日예요. 曜日. 그래서 今日は何曜日ですか? 무슨 요일입니까? 그 다음 why. Why는 왜, 어째서 이런 뜻을 갖고 있죠. 왜에 해당되는 말이 なぜ, なぜ. 음, 굳이 요 밑에 한자 이런 건 그죠. 기억은 안 해도 되는데 이런 글자가 있다는 것만 눈에 익혀 두세요. 어째서 하는 말은 どうして. Why do you like summer? Why do you like summer? 왜 여름을 좋아하니? 왜 여름을 좋아합니까? Because I can swim. 수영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럼 なぜ夏が夏が好きなの? 우리 好き, 뭐 좋아하다 싫어하다 앞에 が를 쓴다는 거 여러 번 했죠. 그래서 なぜ夏が好きなの? 왜 여름이 좋, 좋습니까? 왜 여름이 좋니? 하니까 泳げるからさ. 泳ぐ가 원형이었어요. 그죠? 泳ぐ. 어, 泳ぐ 수영하다. 泳げる 이거는 이제 가능형입니다. 가능 동사라 그래요. 할 수 있다. 그래서 泳げるからさ 어, 수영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때문 하는 말이 から요. から. 예. 泳げるからさ. 그 다음 how. How는 어떻게, 얼마나 이런 뜻을 갖고 있죠. どのようにして,どのようにして 어떻게 해서, どんなふうに 어떤 식으로, どうやって 어떻게 해서.
어, 영어 예문을 보겠습니다. How did you come here? I came by bus. How did you come here? 어떻게 여기에 왔습니까? 그러니까 온 방법을 묻는 거죠. 그죠? 어떻게 여기에 오셨습니까? I came by bus. 버스로 왔습니다. 그럼 どうやってここまで来たの?どうやって 어떻게 해서, 어떤 방식으로, 그죠? どうやって 어떻게 해서 여기까지 왔습니까? どうやってここまで来たの?バスで. 이 で 하는 게 수단이에요. 그죠? 수단 방법. 그 다음 두 번째 뜻은 どのくらい 어느 정도, 何, いくら 얼마, 얼마나. How old are you? I'm thirteen. How old are you? I'm thirteen. 나이가 몇 살입니까? 묻는 거죠. 저는 열세 살입니다. おいくつなの? 이거 앞에서 했죠. 그죠? おいくつですか? 몇 살이십니까? じゅうさんさい.じゅうさんさいだよ.じゅうさんさいだわ. 이 와는 조금 전에도 나왔지만 이건 여성형, 여성이 주로 쓰는 말. 몇 살이세요? 하니까 열세 살입니다. 저 후반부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어, 댓글도 남겨주시면 답변을 잘해드리겠습니다. 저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